안녕하십니까. 글로벌 모니터 안근모 편집장입니다. 국제금융시장의 최신 이슈를 한눈에 휙 둘러보는 휙서비스입니다. 초미의 관심사, 미국의 오월 씨피아이 소비자 물가지수가 밤사이에 발표됐습니다. 내용이 어땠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보시는 화면은 미국 근원 씨피아이가 전달에 비해서 얼마나 올랐는지를 보여줍니다. 오월에도 영 점 칠 퍼센트나 상승했습니다. 이번에도 예상치 영 점 오 퍼센트를 크게 웃돌았습니다. 지난 천구백팔십일 년 구월 이후로 지금처럼 빠른 속도로 근원 물가가 올랐던 적은 지난 사월 그리고 천구백팔십이 년 사월 단 두 차례밖에 없었습니다. 사십 년 만에 가장 가파른 물가 상승 속도가 이어진 것입니다. 지난달 미국 전체 물가는 전월비 영 점 육 퍼센트 상승했습니다. 블룸버그 이코노믹스 분석에 따르면은 이 영 점 육 퍼센트의 상승분 가운데 절반 이상 오십이 퍼센트를 이른바 경제 재개방 관련 여섯 개 품목이 기여했습니다. 화면에서 점선으로 부각해 놓은 흰색 막대 부분입니다. 경제활동이 재개되면서 가격에 큰 영향을 받는 아주 소수의 품목들이 물가 급등세를 주도했다는 겁니다. 중고차 가격, 렌터카 비용, 자동차 보험료, 숙박비, 항공료, 외식비 등입니다. 이 항목들을 제외하면은 월간 물가 상승률은 영 점 삼 퍼센트로 낮아지게 된다는 의미입니다. 아주 소수의 품목들 때문에 전체 물가가 부풀려졌다는 얘기죠. 이 그래프는 픽텟 자산운용의 이코노미스트들이 그린 겁니다. 전년 동월비 상승률에서 따져도 비슷한 결론이 나옵니다. 삼 점 팔 퍼센트를 기록한 근원 인플레이션 중에서 절반에 가까운 일 점 칠 퍼센트포인트를 이른바 코로나 민감 아이템이 이끌었다는 겁니다. 기저효과까지 제외하면은 인플레이션의 밑바닥 흐름은 일 점 육 퍼센트에 그친다는 게 픽텟의 분석입니다. 코로나 이전 추세에 비해서 오히려 약해져 있다는 얘기죠. 미국 클리블랜드 연방준비은행이 별도로 산출하는 지표들도 같은 결론을 제시합니다. 중위 씨피아이, median 씨피아이는 전년 동월비 이 점 일 퍼센트 오른 데 그쳤습니다. 헤드라인 수치 오 점 영 퍼센트라든가 식품 및 에너지 제외 씨피아이 인플레이션 삼 점 팔 퍼센트에 크게 못 미칩니다. 중위 씨피아이, median 씨피아이라는 것은 물가 상승률 순서대로 품목들을 열거한 뒤에 그 중에서 가장 가운데에 있는 한 가지 항목의 가격 변화를 측정하는 겁니다. 물가가 급변동한 것들을 다 빼놓고 보면은 그 중간의 흐름은 안정적이라는 거죠.
물론 우려할 만한 요소들도 내포되어 있었습니다. 십육 퍼센트 trimmed 씨피아이라는 지표도 있습니다. 유별난 가격 변동을 보인 항목을 아래 위로 총 십육 퍼센트만큼 가지를 친 물가지수입니다. 그러면은 중간 흐름에 있는 물가들의 상승률을 측정할 수가 있겠죠. 그런데 이 품목들 역시 오월에 전월비 영 점 사 퍼센트나 올랐습니다. 보시는 그래프는 그 십육 퍼센트 trimmed 씨피아이의 전월비 상승률의 추이를 그린 겁니다. 지난달에 기록한 영 점 사 퍼센트의 상승률은 지난 이천팔 년 칠월 이후 가장 빨랐습니다. 삼 개월 이동 평균치로 본 추세도 영 점 삼 퍼센트를 넘었습니다. 월간 영 점 이 퍼센트의 속도가 연준 목표에 부합하는데 말이죠. 이 그래프는 앞서 소개해드렸던 median 씨피아이, 물가 상승률이 맨 중앙에 있는 한 품목의 전월비 상승률입니다. 이 역시 오월에 영 점 삼 퍼센트에 가까운 속도를 보였습니다. 삼 개월 이동 평균치로 본 추세 역시 적절한 속도 영 점 이 퍼센트보다 높습니다. 보시는 그래프는 미국의 실질 시간당 평균 임금 증가율입니다. 임금이 아무리 많이 올라도 물가가 그보다 더 올라버리면 아무 소용이 없죠. 실제로 쓸 수 있는 구매력은 오히려 더 떨어질 수 있습니다. 지금이 딱 그런 상황입니다. 최근 미국의 임금이 많이 올라서 화제가 됐는데 물가가 오른 걸 감안하면은 실질 임금은 오히려 아주 기록적인 감소세입니다. 그러면 채권 시장은 어떻게 반응했는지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보시는 차트는 미국 국채 십 년물 수익률입니다. 이 채권은 인플레이션이 안정적일 때 혜택을 보죠. 오월 물가가 나오자 수익률이 뚝 떨어졌습니다. 가격이 크게 올랐습니다. 인플레이션 걱정할 것 없다. 그런 반응입니다. 이 그래프는 물가가 불안할 때, 인플레이션이 뛸 때 이득을 보는 채권, 물가 연동 국채의 수익률입니다. 이 채권에도 매수세가 몰리면서 수익률이 뚝 떨어졌습니다. 가격이 크게 올랐습니다. 물가가 불안하다고 본 것이겠죠. 종합해보면 이렇습니다. 물가 압력이 일시적이라는 연준의 판단이 아무래도 맞는 것 같다. 그러나 마음을 놓기에는 이르다. 승부는 아직 끝나지 않았다. 이렇게 정리할 수가 있겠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